말씀은 누가복음 7장 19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이 그 제자 중 둘을 불러 주께 보내어 이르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하매 그들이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세례 요한이 우리를 보내어 당신께 여쭈어 보라고 하기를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니까 하더이다 하니 마침 그때에 예수께서 질병과 고통과 및 악귀 들린 자를 많이 고치시며 또 많은 맹인을 보게 하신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요한이 보낸 자가 떠난 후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보라, 화려한 옷을 입고 사치하게 지내는 자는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선지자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도 훌륭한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앞에서 네 길을 준비하리라 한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하시니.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최근에 흥미로운 책 하나를 봤는데요. 바로 이 책입니다. I used to think and now I think. 우리말로 번역하자면 과거에는 이렇게 생각했는데 지금은 이렇게 생각한다 정도가 됩니다. 이 책은요, 하버드 대학교 교육학과 교수 20명이 함께 쓴 책인데요. 어떻게 하면 좀 더 나은 교육이 실천될 수 있을까, 그런 교육을 만들 수 있을까 고민하는 교육개혁 전문가들이 제가 전에는 이렇게 생각했는데요. 지금은 이렇게 생각이 바뀌었어요 라고 솔직하게 고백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어서 흥미롭게 읽혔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리처드 엘모어 교수의 고백인데요. 전에는 정책이 해결책이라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오히려 문제라고 생각한다. 이 하버드 대학교 교육학과 교수니까 학교에만 있지 말고 행정부에 들어와서 일을 해라 스카웃을 받았대요. 평생 강한 정책으로 이 구조를 바꿔야 현장이 살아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실제로 미 행정부에 들어가서 일을 해보니까 정책은 굉장히 단기적일 뿐만 아니라 현장을 반영하기가 참 어렵고 업적주의로 흐를 위험이 굉장히 많다라는 걸 일을 해보면서 몸소 체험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경험을 통해 그의 생각도 바뀌었는데요. 구조가 아니라 문화가 바뀌어야 한다라고 주장하기 시작합니다. 제가 책을 읽으면서 흥미로웠던 부분은요. 이렇게 콧대 높은 학자들조차도 정말 요것만 바꾸면, 이것만 해결되면 변화될 텐데, 달라질 텐데 확신했던 생각들이요. 실제로는 정답이 아니었다라고 솔직하게 인정하는 장면이었어요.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 방식, 내 생각이 옳지 않을 수도 있다 라고요. 이 문장을 읽는 순간 콧대 높았던 제 자신에게도 동일하게 질문해 봤습니다. 과거에는 이렇게 생각했는데 지금은 이렇게 생각하고 싶은 부분이 있을까? 혹은 반드시 그래야 하는 부분이 있을까? 그리고 이 질문을 오늘 대림절을 시작하며 우리 모두에게도 던져보고 싶습니다. 성도님들은 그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아, 이게 진짜 문제지. 이것만 해결되면 풀릴 텐데 라고 소망하는 그런 부분이 있으신가요? 여러분, 지금까지 무엇이 변해야 나의 어려움이 해결된다고 여겨오셨나요?
과거에는 이렇게 생각했는데 오늘 말씀을 통해 또 대림절 묵상하면서 지금은 이렇게 생각한다 라고 우리가 한번 나를 돌아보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대림절은요, 주님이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시간입니다. 동시에 그 주님을 기다리며 내가 새로워지기를 기대하는 시간입니다. 주님이 이 땅에 가장 약한 모습으로 오셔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비추신 것처럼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어떻게 새로운 빛을 비추실지 소망하며 본문을 묵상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 속에서 바로 예수님께 이런 질문을 한 사람이 등장하기 때문인데요. 오늘 본문 19절에서 세례 요한이 이렇게 묻습니다. 요한이 그 제자 중 둘을 불러 주께 보내어 이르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하라 하매. 성도 여러분, 이 질문 굉장히 강력합니다. 오실 메시아가 당신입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사람을 기다려야 합니까? 지금 이 질문이요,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게 누구입니까? 예수님의 정체를 묻는 질문이에요. 왜 세례 요한은 이런 질문을 했을까요? 세례 요한은요, 하나님이 세운 선지자셨는데 그가 하나님께 받은 계시는 죄에 대한 하나님의 강력한 심판이 곧 임박해서 있을 거야. 내가 기름 부은 메시아가 곧 올 거야. 그것을 위해서 네가 길을 준비해라. 정말 강한, 정말 강한 불같은 메시아가 오실 거야. 그래서 세례 요한은요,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아주 강하게 선포했어요. 성경에서 그가 전했던 메시지를 잠깐 찾아보면요, 그의 메시지는 정말 불같았는데요. 무리에게 세례 요한이 뭐라고 얘기하나요? 독사의 자식들아. 여러분, 강력한 유대 욕입니다. 지금 세례받으러 나온 사람에게 세례 요한이 독사의 자식들아 하면서 누가 너네들 회개해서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뭐라고 얘기하냐면 도끼가 이미 나무 뿌리에 놓였는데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너는 찍혀 불에 던져질 거야. 그 메시지가 느껴지시나요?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실 거야. 그러니까 뭐 하라고요? 회개해라. 회개해라. 실로 이 불같은 선지자라는 말이 딱 맞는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그가 하나님께 받은 계시는 아주 강력한 메시아가 곧 올 테니 네가 예비하라는 것이었어요. 누가복음 3장 16절에 세례 요한이 그래서 얘기합니다. 당신이 메시아입니까? 우리가 당신을 기다리는 것이 맞습니까? 라는 질문 앞에 아니야! 나보다 더 강한 분이 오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분이 오시는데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어. 그는 성령과 불로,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었지만 그는 강한 성령과 능력과 권능과 불로 너희를 회복시키실 거야. 세례 요한이 기대한 메시아는 강한 메시아였습니다. 능력이 많으신 분이셨죠. 그래서 온몸으로 그 길을 예배하고 자신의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했는데요. 그러나 예수님의 사역이 어떠한지 사람들로부터 소식을 들었을 때 세례 요한은 깊은 혼란에 빠지게 돼요. 그가 기대했던 강력한, 강한 메시아의 모습이 예수님에게서는 전혀 나타나지 않는 겁니다. 보이지 않을 뿐더러요, 전혀 달랐어요. 불같은 심판은커녕 우리 예수님은 한없이 부드러우셨습니다. 사람을요, 사랑스럽게 만나주시고요, 죄인을 긍휼히 여기시고 눈물 흘리시고 기다리시고 품으시고 참으시고 심지어 모욕을 받아도 견디셨습니다. 도망가셨어요. 제자들이요, 흥분해서 주님, 주님, 저 사람들에게 우리가 하늘에서 불을 내려서 멸합시다. 우리 힘을 보여줍시다 했을 때요, 주님이 뭐라고 하셨냐면요, 예수께서 돌아보시며 꾸짖으시고 함께 다른 마을로 가시니라. 여러분, 나를 모욕하는 사람에게 예수님은 잠잠하셨어요. 오히려 보복하겠다고 하는 제자들에게 꾸짖으셨어요. 너는 목회를 몰라. 너는 목회를 몰라라고 얘기하셨을 것 같아요. 저한테 가장 해당되는 말이에요.
잠잠하고 또 다시 시작하고 또 개척하고 또 다른 마을로 가는 주님을 보게 돼요. 예수님은 강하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은 강함 대신 온유함을 선택하셨습니다. 힘 대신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흔들렸어요. 과연 그가 강한 자인가? 내가 기대한 메시아는 정말 왕으로 오신 강한 메시아인데 말구유에 오시고 늘 가난하고 자기 머리 둘 곳이 없고, 그래서 질문한 거예요. 당신이 정말 우리가 기대한 메시아가 맞습니까? 아니면 내가 다른 누군가를 기다려야 합니까? 오실 그이가 맞습니까? 질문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질문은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누구인지, 정말 메시아가 맞는지, 정말 예수님이 하나님의 절대적 진리인지, 정말 예수님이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메시아인지, 아니면 우리가 다른 분을 기다려야 하는지, 예수님이 누구신지 정체성을 묻는 질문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 질문은요, 오늘 우리가 모두 예수님께 각자 해야 하는 질문입니다. 정말 예수님이 진리신가요? 정말 예수님이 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나요? 정말 주님이 나를 변화시킬 수 있나요? 주님이 나의 구원이신가요? 그분은 가능하신가요? 그 질문을 할 때요, 주님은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우리 함께 누가복음 7장 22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예수님은요, 세례 요한에게 가서 전하여라. 무엇을? 간단하게 내가 그다, 네가 기다린 메시아가 나야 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어요. 주님은 자신의 정체성을 설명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에게 어떤 변화가 생겨났는지를 가르쳐 주셨어요. 지금까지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를 말씀하신 거예요. 그것은 인류 역사상 단 한 번도 없는 일이었습니다. 못 보는 자가 보게 되고, 걷지 못하는 자가 걷게 되고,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고, 귀먹은 사람이 듣고, 죽은 사람이 살아나고, 가난한 사람이 복음을 듣는다.
예수님은 이것을 보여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복이 있도다. 여러분, 주님이 말씀하신 건요, 구약 이사야 선지자 예언의 성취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요, 메시아가 오면 죽은 자들이 살아나고 맹인의 눈이 밝아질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리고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이 구약의 예언이 예수님을 통하여 성취되고 있다. 그게 예수님의 대답인 거지요. 너희가 기다린 그 강한 메시아가 바로 나다. 실로 엄청난 대답을 주님께서 하신 겁니다. 성도 여러분, 그럼 우리는 주님께 오늘 질문해야 돼요. 하나님, 진짜 강함은 무엇인가요? 요한의 기대처럼요, 하늘에서 불을 내리고 약한 사람 심판하며 도끼로 찍고 모아서 쭉정이는 구조정리하고 태워버리고 악을 베어내고 갈 사람만 같이 가고, 그게 강함일까요? 아니면 가는 곳마다 내가 있는 자리마다 사람들이 살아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변화되고 회복시키시고 정말 중노동으로 내가 죽는 것 같이 느껴지지만 나의 그 사랑과 양보를 통해서 누군가 회복되는 것이, 사람을 살리는 것이 진짜 강함일까요? 여러분, 너 나쁜 사람이야 라고 비난하는 게 강한 걸까요? 아니면 너 변화될 수 있어. 너 변화될 수 있어. 너 변화될 수 있어. 다시 시작하면 돼 라고 새롭게 힘을 주는 게 진짜 강함일까요? 오늘 말씀을 준비하다가요, 한 목사님의 간증을 듣게 됐는데 그 간증을 듣다가 제가 하나님께 회개했어요. 윤대혁 목사님의 간증입니다. 윤대혁 목사님은 어린 시절 가난한 목사님의 아들로 자라났대요. 어릴 적 소망이 학교의 운영회비를 1년치를 다 내서 칠판에 운영회비 안 낸 사람 그 이름에 내 이름이 없는 게 자기 소망이었대요. 정말 끝까지 남는 1인이 자기였대요. 칠판에 자기 이름만 적혀있는 상황들이 어린 시절 깊은 마음의 상처였습니다.
아버지가 목회하시는데 자녀는 7명을 낳으셨대요. 아들 낳겠다고, 그때는 또 아들이 귀했잖아요. 위에 딸 6명의 마지막 아들로 자기가 태어났는데 아버지께서 자기가 태어나기도 전에 너는 목회자가 되어야 한다고 주님께 바쳤대요. 그럼에도 한없이 사랑을 주셨던 아버지의 사랑 덕분에 목회자의 길을 걷기로 다짐했다고 합니다. 신학교에 입학했을 때 자기보다 아버지께서 더 기뻐하셨대요. 그렇게 3월에 입학하는데 2월에 아버지께서 고속버스 터미널에서 뇌출혈로 쓰러집니다. 어머니께서 전화해서 야, 네 아빠 어딘지 좀 찾아봐. 근데 아빠 뭐 평소에 여기 있지 하고 까꿍하고 놀래키는 거 좋으니까 어디 있겠지, 어디 있겠지. 6시간이 돼도 연락이 안 돼서 어머니가 고속버스 터미널에 찾아갔대요. 이런 사람이 있나요? 없는데 술 취해서 화장실에 쓰러져 있는 사람이 있어요. 어머니가 남자 화장실에 들어갈 수도 없고 그 사람은 아니겠지 아니겠지 하고 들어갔는데 6시간 만에 발견이 된 거예요. 병원으로 뛰어갔는데 의사 하는 말이 수술에 실패할 수도 있고 성공하더라도 복구가 되기 어려울 수 있다고 얘기해 줬어요. 다행히 수술은 잘 되었는데요. 말을 하지 못하게 됐고 초등학교 수준의 인지 능력과 걷는 것이 어려운 상태가 되었다고 합니다. 결국 건강 상태가 목회를 감당할 수가 없어 교회에서 사임하게 되었는데요. 사임할 때 이미 병원비와 치료비로 교회에서 지원이 나가서 은퇴금을 받지 못했대요. 누나들이 생활을 위해 아버지의 재산을 정리해보니 아버지에게는 마이너스 통장 4개가 있었고 빚이 2천만 원이 있었대요. 그 빚은 교회 비품, 집기, 의자, 물건 등을 사용하기 위해 아버지가 마이너스 대출을 미리 긁은 건데요. 교회에서 물건은 쓰면서 그 2천만 원 돈은 안 주더래요. 그래서 목사님이 신학교 입학하는데 병든 마음으로 입학했대요. 교회가 야속했고 자기들을 위해서 행하는 사임해달라는 그 교회가 너무 이중적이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사임을 하고 집은 그 동네니까 아버지와 어머니가 아침마다 회복하고 싶어서 운동을 했는데 교회 장로님이 찾아와서 사모님, 죄송하지만 여기서 운동하지 말아주세요.
아픈 목사님 보는 게 우리 마음도 불편하고 은혜도 안 됩니다 라는 말이 그렇게 마음을 무너뜨렸대요. 그날로 어머니가 이사했다고 합니다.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보면서요, 교회가 싫었고 교회 사람이 싫었고 교회 다니는 게 싫었고 교회가 너무 싫은데 또 여태까지 교회 안에서 살아와서 너무 마음을 못 잡는 신학교 4년의 생활을 보냈다고 합니다. 그런데 졸업할 때 나 목회 안 해, 나 안 할 거야 라고 했을 때 누나들이 그래도 아버지의 평생 소망이었는데 너가 아버지가 온전히 회복되었을 때 기쁨을 드렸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할 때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됐다라고 해요. 원망과 절망과 불평으로 가득한 나를 예수님이 만나주셨다는 거예요. 목사님이 예수님을 만난 그 말씀이요, 누가복음 7장 22절이래요. 그 중에 뭐가 자기에게 와닿았냐면요, 가난한 자에게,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가난한 내가 예수님을 믿고 부자 된 게 아니래요. 가난한 내가 예수님을 만나서 뭘 듣게 됐다고요? 이런 복음을 듣게 됐대요. 교회에 대하여 가난한 마음, 하나님에 대하여 가난한 마음, 완악한 마음, 그 내게 예수님을 만나게 되니까 복음이 전파됐대요. 복음이 들리기 시작했대요. 그리고요, 이 말씀 간증을 듣는데 여러분, 저도 복음이 들리기 시작했어요. 복음이 들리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우리 상처 많지요. 아픔 많지요. 교회 다니면서 성도들에게 눈물 흘린 적 많고 또 목사에게 눈물 흘린 적 많고 위로가 필요한 것 참 많아요. 우리는 부족합니다. 서로 다가가지만 서로 찌르기도 하고요. 여러분, 우리 다 가난한 자인데 그래도 복음이 들려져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세요. 그래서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이 나를 치료하여 주옵소서라고 하면 그 아픔과 상처도 회복됩니다. 회복됩니다. 제가 우리 교회에 와서 회복됐잖아요. 우리 성도님들의 사랑으로 회복됐잖아요. 우리 교회 회복시키는 주님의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 복음이 들리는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요, 이 목사님에게는 정말 특별한 위로를 주신 것 같아요. 목사님께서요, 지원하는 것마다 되게 하셨대요. 내가 지원하는 것마다 되게 하고 기도하는 것마다 열리게 하셨대요. 여러분, 이 윤대영 목사님이 지난주에 사랑의 교회 3대 담임 목사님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앞으로 또 제자 사역에 정말 큰 일을 해내시길 기도했습니다. 주님을 만나는 사람마다, 가난한 자마다 변화되는 강함을, 상처받은 자에게 그 상처를 통해서 너가 그 상처 입은 자도 회복시킬 수 있는 자리에 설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걸 보게 돼요. 여러분, 주님은 언제까지 회복시키시나요? 불평하고 자정하고 불만을 쏟아내는 자를 주님이 포기하시나요? 너 끊어져야 돼. 너 그러면 안 돼 하고 주님이 불로 심판하시나요? 아니요. 우리 주님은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같이 읽어볼까요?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니. 주님 언제까지 하신다고요? 이길 때까지. 언제까지요? 이길 때까지. 주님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의 이름을 바라는 사람에게 이루어 주십니다. 상한 갈대 힘없고 남은 냄새만 고약한 존재고 꺼져가는 심지 역할도 못하고 연기만 피우며 폐만 끼치는 그런 존재, 세상은 피하라고 권면합니다. 그 관계를 끊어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너 거기에 있으면 악한 것이 전염돼 너도 불안해져 너마저 흔들릴 거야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오히려 그 사람들을 찾아가십니다. 주님은 그 사람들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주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자리에 있습니다. 주님은 세리와 죄인의 친구가 되셨습니다. 왜 그러시냐? 왜 그러시냐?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인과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라는 질문에 주님은 이렇게 얘기하세요. 나는 의사야. 나는 의사야. 예수님은 강하신 분입니다. 약한 자에게 찾아오시는 강하신 분입니다. 여러분, 우리 기도합시다. 너희 빛이 세상에 비추게 하여 사람들이 너희 빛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하라. 그 말씀 대림절에 소망합시다. 대림절 이 4주 기간 동안 주님, 저도 강해지고 싶습니다. 저도 의사 되고 싶습니다. 주님, 저에게 의사가 되는 복을 주옵소서. 우리 기도합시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성도 여러분, 누가 강한 사람입니까? 전에는 어떻게 생각하셨는지요? 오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강한 자가 약합니까? 약한 자가 강합니까? 대림절에 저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예수님, 나도 당신의 그런 강함을 주십시오. 사람을 살리는 강함, 사랑을 실천하는 강함, 한 걸음만 더 걸어보는 용기, 예수님의 강함을 내 안에 이루어 주십시오. 우리의 길은 정죄의 길이 아니라 사랑의 길이며 그 방식이 사랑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 주시기를. 대림절은 내 생각의 종말이며 동시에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는 시간이 되기를. 내가 주님의 길에 따라갈 때 주님이 일하시며 나를 통해 선한 일을 주님이 세워주심을, 내가 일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일하심을, 누군가 곁에 내가 있으면 기쁨과 즐거움이 넘쳐나기를 소망하는 저와 성도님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예수님과 함께 걷고 싶습니다. 사랑하고 싶습니다. 한 걸음 더 걸어갈 수 있는 용기를 부어 주시옵소서. 사랑의 나눔이 있는 곳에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가정에서, 세상에서, 직장에서 우리가 그렇게 할 때 주님이 이기게 하심을 보게 하시며 주님의 따스한 빛으로 이 대림절이